우와. 유아용이야, 유아용. 웬만하면 다리 맛있을 것 같은데? 성인용이 따로 있나? 주쟁이 뭐가 더 이쁘지? 이게 더 이쁜가? 이게 더 이쁜가?
지금 몇 시야? 몇 시야?
몇 시야?
한 10분? 나 뛰어왔어, 진짜.
그렇지 마. 숨이 너무 골라. <laughs> 죽고 싶어?
혹시 손에 고슴도치 키우시나요?
아니요, 제가 생일이라
안녕하세요. 이거 낀 느낌. 약간 마우스 잡는 것처럼 잡네.
QR 먼저 찍어주세요.
맛있겠다.
색깔 너무 예술이다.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햇반 있어요?
<laughs> 볶음밥 시켜요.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프로 브이로그는 다르다.
화면 너머에서 침 흘리게. 싸로바오, 똥마요, 볶음밥.
먹으면 이민호 되는. 아니야, 광동식 볶음밥까지 말해줘야 돼.
광동식 볶음밥. 우와.
이거 민견이.
아, 뭐가 제일 커?
이게 제일 커. 잠시만, 이거 여성.
우리 먹을 때마다 민규니.
이거 민견이.
응.
이거 재영이.
가운데 유토?
가운데 유토 이게 제일 작아. 가운데 유토. 나머지 막 거기.
<laughs> 효진이, 승준이, 선이.
효진이, 승준이, 상현이.
아, 응.
개웃기네.
개배고파. 뭐야? 누가 설거지 했나봐. 나 먹은 기억 없는데 막 이래.
와, 9,160원 주세요. 2022년 최저시급.
너 애플 워치 없니? 애플 워치.
없는데 씨발.
어머, 대영아. 사람 많아?
이미 인증 됐다.
그래? 인증 500번 했네.
마카롱 너무 귀여운데?
헐. 귀여워. 뭐야? 빨리 읽기 대결. 네가 너무 좋다고 알려줘. 어떻게 하지? 네가 너무 좋다고 어떻게 하면 너를 좋아할 수 있는지 알려달라고. 정말 미치겠단 말이야. 뽀뽀해도 될까? 지금 당장 가서. <laughs> 네가 좋아 미치겠다고. <laughs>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지 마. 너가 중요하니까.
이거 내가 유토한테 하는 대사 같은데.
재영아.
너 귀 되게 귀엽다.
귀 진짜 귀여워.
어.
그렇게 안 튀어나와 있으면서 딱.
어떻게 진짜 재영이 같아. 재영이가 쳐다보는데? 우와, 와, 귀 받았어.
나를 먹겠다는 거야.
아.
아! 지금 나를 먹겠다는 거야.
내 거 색깔. 너 지금 뭐야?
반갈죽. <laughs> 아니 음식은 원래 이렇게 찍어요.
맞아. 너무 화냈나?
그게 아니면 그냥 가도 되죠.
언제 먹는데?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면? 저는 비호감.
그 강아들 아니야?
<laughs>
강아들 손을 봐봐.
내가 먹어볼게.
빨리 먹어봐.
귀여워, 무슨 맛이야?
레몬이야? 설마 혹시?
<laughs>
어떡해. 볼터치 됐다.
우와, 진짜 묻어서 벌써 치렀어.
어. 한층 더 부끄러워졌다. 무슨 맛이야?
쫀득하고 <laughs> 달달하고.
그래서 그게 무슨 맛인지 설명해달라고.
아까 뿌린 스프레이 맛이 나.
마카롱 먹기 전에 누가 그 스프레이를 뿌리냐고.
아, 너무 웃겨. 야, 근데 진짜 맛있어. 한입 먹을래?
아니. 무서워.
엄마, 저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나요? <laughs> 짜잔, 사랑해.
<laughs> 그거 아니야? 아이고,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밈 있잖아. 네가 싫어. 하지만 네가 좋아. <laughs> 내 본래 모습은 뭘까?
<laughs> 내 본래 모습은 뭘까?
유충은 징그러워요.
귀여워. 헐, 표정이.
해달이 진한 버전도 있어?
응. 네.
자기 뭐예요? 예? 네. 네. 네, 옆에서 긁어보고 확인하고 말씀해주세요. 네.
내 손톱 믿어.
아이.
잘 잤다.
이것도 찍어줘.
또 왔어.
뒤에서 오셨나요? 저기 뒤에가 집이에요.
아, 그래요?
저거요?
헐, 진짜 진짜?
저쪽이에요. 뒤에 배송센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도 빨리빨리 나오네.
응. 그냥 튀겨놓고 있었거든. 저기 나 멀리 오는 거 보면 치즈핫도그로 튀겨둔.
근데 나 왜? 먹어봐. 야, 그럼 또 온다. 저쪽. 빨리 먹어봐. 무슨 맛이야?
숨 들이쉬지 말고.
무슨 맛이야? 짭짤하고 따뜻하고 뿌링클 맛이 나.
그냥 뿌링클 호떡 맛.
응. 한번 진짜 하나 사서 다행이다.
아, 그 무슨 호떡이었는데 그 호떡 이름이 뭐였지?
뿌링클. 아니야, 그렇게 해야 돼.
어.
호떡은 호떡인데 무슨 호떡이더라 이래야 돼.
아, 호떡은 호떡이었는데 무슨 호떡이더라?
뿌링클. 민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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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1년 다 모았어요.
안 나오시면 포장 판매도 하니까요. 아, 1년 다 모으셨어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짜잔!
아, 이거 그냥 갖고 가면 주시는 거야?
1월부터 2월 10월까지 다 모으면 주시는 거예요.
맞다.
제가 저한테 한다고요? 저한테 그랜저를 해야 돼요.
어떡해.
그랜저를 몰라요?
마법사다.
이 다리 이렇게 거꾸로 들어 올려가지고 앵둥이를 들고 다니는.
민균아! 이거 들어가야 돼.
약간 그거잖아. 나 들고 쫓아와, 아저씨.
말벌 아저씨.
아니, 그래서 아니, 저 말벌 아저씨.
웃기다.
하나 더 가져가고 싶다. 하지만 참을게. 지금 손 놓고
쭝풀을 만나는데 떨려하는 게
어디 계시를 제가 당겨요?
당기세요. 네.
먼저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아, 여기 일행이에요.
안 이용하세요?
이거 챙기셨어요? 저도 챙겼는데 하나 더 받으려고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와. 아, 이름도 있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리고 별거 아닌데 이거.
엥? 아니거든요. 와, 좋다.
감사합니다. 뭐예요? 지금 물어본 거 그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응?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이런 거?
랜덤이에요.
이 와중에 이벤트 챙기는 거 봐.
아니, 다들 지금 까면 아마 좀 놀랄 거예요. 아니, 진짜 별거 아니에요. 진짜.
나 무서운데? 왜 뭐야?
빨리 골라봐요.
지금 까보면 돼요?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먼저 보세요. 자, 그러면 이 흰 고양이 고르세요. 네, 이걸로. 어떻게 뜯어? 뭐지? 웃음이 수상한데? 뜯으면 돼? 네. 잠깐만, 이거. 자, 브이로그 할게. 앞으로 갈게요. 자, 한 명씩 뜯어요, 한 명씩. 그럼. 그러면은 생일 주인공부터 뜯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엄청 꽁꽁 선물해놔서.
근데 어떻게 뜯어야 돼, 이걸? 이거 뜯는 것부터 미션 아니야? 내가 그렇게 그럴 거, 방귀님은 그렇게 뜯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좀 그런 생각이 아니야.
맞아요. 그냥 이렇게 착 찢어도 돼요.
뭐야?
뭐야? 왜 너무 약간 무서워? 아, 진짜 뭔지 모르겠어. 뭐가 여러 개가 있는데? 와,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헬로키티 중독 모임. 아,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와, 커플이다.
여러분들도 까보세요.
아, 잠깐만요. 저 헬로키티 중독 모임.
눈물 나. 아, 뭐야, 너무 귀여워.
넥스트. 아, 진짜 웃겨.
아, 폰에 하는 거구나.
아, 폰스트레.
대박. 아.
아씨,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 나 터질 것 같아, 진짜. 너무 웃겨.
잠깐만, 저 눈 마주쳤어요. <laughs> 눈 맞췄는데. 짜란. 눈 마주친 커플.
이거 뭐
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와. 저는 왜 핑크예요? 아싸, 잘 걸렸다. 와, 아니야, 싫어야지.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마지막.
핑크 공주. 뭐야?
또 다른?
이거 하나씩 다.
아니, 심지어 자세 달라.
달라.
자세 달라.
자세가 달라. 와, 이거
아니, 사람 쪼개는 거 아니야, 민균이?
어디서 나? 어디서 나? 어디서 나? 이거 뭐죠? 예.
이걸로 갖고 왔어.
아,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웃겨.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와, 나 세상에 이렇게 다양한 키티 양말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
아니, 키티의 변화구는 진짜 무슨 일이야 이게.
대박이다. 너무 귀엽다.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아, 나 기절할 것 같아. 아, 니값 지렸다.
와, 웃겨 진짜.
저 준비됐어요.
연기 모드.
굉장히. 이건 컵이라는 거야.
우와, 어떡해. 이렇게 바로 하고 있었어?
저 사람 자랑하러 온 거 같은데, 포카를?
돈 받네?
콜라를 두 개나 가져왔어.
돈 받네? 와, 좀만 앞으로 와주세요, 개그님. 돈 받네?
코드 지금 돈 받음. 이미 음식은 없어.
이미 음식은 없어. 포카 가득.
이게 지금 최악이야. 키티 안에 키티 안에 키티. 와, 진짜 키티 중독 미쳤다. 진짜 키티 중독이다.
와,
와, 와, 너 브이로그 빨래요?
와, 까도 돼? 하나, 둘, 셋.
둘, 셋. 나 지금 돈 받아. 와, 진짜 돈 받아. 아, 진짜. 너 생각하는 중.
나에게 티꾼.
뭐지? 와, 너무 마음에 든다, 근데.
대박. 아니, 도안을 짤 시간이 없으니까 뭐 할지 생각하다가 흰냥이 할까?
아, 나 이거 어떻게 근데 민균이 닮은? 건치네.
건치.
건치에 백배 없는 형.
건강하다.
건강하다. 건강하길.
이거 해줘야 된다고.
건강하길. 아, 좀 지그재거리냐고. 아, 너무 웃겨.
즐겁다.
아, 눈물 나. 아, 손길이 느껴지는.
잼
손맛이 담겨져.
저는 이게 남지 않아요.
아씨, 누구 저격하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첨부해야 옆에다가 그 민균이 이러고 있는 거.
이만큼 남는데.
누가 봐도 남는데.
허위 매물.
그거 같아. 약간 태미 엔딩 그거 하는 거 있는데. 잠깐 계속 가죽 장갑 껴고 막 이러는 거 있거든요. 아, 진짜 웃겨.
다시 첨부할게요.
그래서 못 먹겠다고요?
아주 아주 그냥 다들 뿅뿅가지고 리액션이 아주 와.
브이로그식 리액션. 와, 감사합니다.
저는 맥주잔 몇 개 드릴까요?
4개 주세요.
맥주잔이요? 소주잔도.
소매 잘 타시는 분.
잘 타시는 분.
소주 두 개?
주세요.
1대1로 하면 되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규루마. 생일 축하합니다. 연천에서 V가 나오기.
무슨 소리였어요?
촬영하세요. 로레팅 미쳤다 진짜. 촬영하기. 촬영하기.
그리고
조기 재밌다. 제발 나와. 맥주 근데 대신 먹던 것만 먹고 먹을게요.
네? 이거는 사랑하는 저의 약사 언니에게 배웠습니다.
어머, 저게 뭐야?
한 입에 딱 털어먹기 좋거든요.
아, 너무 좋아.
노래 왜 그러지?
이거 누구 노래예요?
몰라요. 원어스?
원어스? 엔하이픈 노래인가?
아, 그런가?
아, 그런가?
응? 원어스인가? 레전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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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MK! 영K!
비행기 놓치신 분이신지.
뭐야, 닭발에 진짜 뼈가 있네? 아무래도 그런 편이죠.
아무래도.
민준이를 위하지 않은 야미푸드. 네, 오셔서 오래.
아, 네. 안녕히 계세요. Let's go.
따라라라 따라.
딴딴. 아니, 왜 갑자기 눈을.
망원동 맛집 1번 롯데리아, 2번 서브웨이,
사발광장 3번.
3번 자바광장, 4번 역시 명랑핫도그.
아니, 명랑핫도그 못 참지.
여기에 그거 있는데 무슨 약국인가?
기쁨 약국, 소망 약국인가?
기쁨 약국인가?
기쁨 약국인가?
소망교회.
아, 맞아.
기쁨 약국.
그만 할라.
투다리 맞대염.
근데 아, 저도 화장실 가려고 했는데?
자리 넓다.
그럼 우리 같이 안 서.
나도 화장실 가려 했는데.
얘 근데 혼자 왜 안 서?
바꿔볼까요? 아, 그거 잘 하면 서요.
왜 이렇게 민니처럼.
영상 들어 익명으로 보낼게요 라면서.
아니, 머리가 너무 먹었는데 술 맛이 안 나는데? 아, 진짜? 응, 먹어.
버텨야 되나?
아니, 타도 술 맛이 안 나는데? 그죠? 아니야, 하다가 골로 간다, 우리. <laughs> 맞아, 진짜 골로 간다.
아, 근데 이런 건 진짜 먹다 보면은 순식간에 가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이렇게 시키고. 뭐야?
엥?
아니.
네 생각 중. 엥.
아, 짜증나. 아, 짜증나. 돈 받아. 진짜 돈 받아. 천사 우유 아기 목소리인데? 일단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어, 너무 무서워. 무서워.
맛이 어때요?
어, 맛있다. 오, 맛있는데? 빨리 다른 누나 먹을 사람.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빨리 눈, 코, 입 빨리 없애.
오히려 눈이랑 입이랑 혀랑 드실 분?
오히려 이게 더 민균이 눈 같지 않아?
그러면 저는 치아요. 건치 짱! 건치!
건치짱!
아, 딸기 뭐야?
하나.
나 눈.
건치짱! 엄마도 아빠도 아빠도.
빨리 혀 드세요. 혀 남았어요.
어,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이건 제가 먹을게요.
이거 건치 크림치즈고 내가 했던 게 또 추가 구매 썼어.
어머.
그 뭐냐, 민균이가 초코케이크 좋아하니까 초코시트에 블루베리 넣었어. 블루베리 크림, 블루베리 했으니까 얘가.
이 사람 최수종이다.
평. 평. 평.
놓치지 마라. <laughs>
민균아, 혹시 남은 두 명?
민균아.
있는 두 명? 남은 두 명.
아니, 두 명 중에 한 명이 민균이 아니야?
아, 민균이야 베프됨. 아, 오늘 뭐 했어? 아, 그랬어? 아, 그래요?
오늘 뭐 했어? 안녕.
<laughs> 민균이가 계속 이렇게 대박.
갑자기 성대모사, 갑자기 성대모사 하고.
그럼 난 매워 성대모사 준비했어. 매워 어딨어? <laughs> 매워 어딨어?
난 매화가 누군지도 몰라.
허튼 수작 부리지 마. <laughs>
아, 배 아파. 내 얼굴 없어졌어.
빨리 드세요.
한번 먹어보자.
궁금하다.
응. 초코에 블루베리.
응.
오.
그 블루베리 생크림 있어가지고 했어요.
와.
최수종이다 진짜.
와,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일단 빨리 먹어야 돼.
응, 맛있다.
빨리 퍼먹어야 돼. 근데 뭔가 어울릴까 싶은데 존나 또 꾼주여가지고 컨셉에 존나 충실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응. 막 케이크가 막 초코만 이런 것도 아니라서 시트가 레몬 소주랑 어울리는 맛일 것 같아.
맞아.
이것도 노란색. 아, 노란색이 약간 잠식당한 기분이야.
응.
<laughs> 네, 힘들다.
내 힘들다. 내 힘들다.
<laughs> 노란색만 보면 저거 민균이.
아, 노란색이야.
음.
저거 MK. M이라는 남자. M이라는 남자.
어, 맛있다.
<laughs> 지금 민균이는 한편 복도를 썩는.
뭘 하고 있을까? 눈치.
성대모사를 하고 있다.
한석규 성대모사를 하고 있다.
낭만고양이를 부르고 있다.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저분 누가?
나 진짜 그거 근데 그때 영통 다시 왜냐면 내가 하고 싶은 되게 진지한 말 준비는 막 작업 얘기나 이런 거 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냅다 성대모사 해놓고 똑같아, 왜 똑같아.
저 잘게요. 성대모사 다음에 깨워주세요.
똑같아. 근데 있잖아, 민균아.
근데 있잖아. 저는 엠미남 보러 왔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차분해져가지고. 아, 내 힘들다.
네, 너무 다 이렇게 그냥 찍어놓은 느낌이야.
근데 그 와중에 효진
누르시고.
<laughs>
니 뭐? 못 떨어졌어. 젓가락? 아, 이거 빼는 거야.
네.
아니, 이거 옮기다가 떨어뜨렸어.
뭐 몇 개 떨어졌어요?
하나요. 감사합니다.
평균하세요.
감자?
감자 재영이? 이거 두 개 지었는데 아까 하츄 하츄.
자야겠다.
이거 먹은 사람 평균하기. 평균. 아, 후다닥. 죽일게.
당근마켓에 내놓을게.
무료 나눔. 민균아, 민균아 여기야.
민균아 여기야.
짠.
짠.
뭐야 이게? 맛있다.
민균이가 좋아할 맛이다.
응.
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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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달다.
엄마, 이건 뭐예요?
이건 뭐죠?
이건 꽃이라고 해.
이건 꽃이라고
<laughs>
이건 꽃이라는 거야.
해. 이건 꽃이라는 거야. 아, 짜증나.
어딜 가나 금생각.
또 왔어.
뭐야 얘? 이 분위기가 맞겠지.
와, 맞아.
브이로그 넘친다.
이게 바로 그 M 물음.
M이란 남자의 다이어리?
저 이거 뜯어도 돼요?
아, 네, 근데
이게 그 유명한 M 물음표?
M 남자의 다이어리? 1년 반 동안 기다리고.
두 개인데 하나만 꺼내볼게요.
우와.
하나가 안 나온다. MK처럼 꽉 끼네. <laughs> 이런 말 좀 그래요?
이게 들어가도 되나요?
와, 이쁘다.
아, 두껍다. 그리고 이거를 다 이제 써야 돼요. <laughs> 이 디자인을 약간 이제 피자샵을 컨셉으로 만든 거예요. 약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아.
자, 여기다가 어? 이쁘다. 어, 진짜네? <laughs> 이렇게 하면 될 듯?
글쎄, 점점점.
아니, 눕기 고생하신 분 여기 계시고요.
박수! 일당백이다, 역시.
네, 일단 100이에요. 제가 부려먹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싫어. 왜? 넌 이제 나의 노예니까.
이거 이피님이 해주셨어요.
이야.
여기다 기분 체크하면 돼요.
근데 기분 맨날 오른쪽.
저기 맨날 울고 있는 거?
맨날 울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민규는.
울기만 하는데.
근데 웃고 있는 거 하나. 바로 제대 전날.
사진 날.
아, 이쁘다. 다들 구매 안 한 걸 후회하고 있을 거야.
뭐라도 주고 싶다고. 와, 진짜 푸른 브이로그다.
아, 이거 찍는 거예요, 지금?
안 찍는 게 없어.
하나요.
스컬! 오늘도 스컬합니다, 스컬.
이거 유토야.
뭔데 이게? 다람쥐?
유토! 캠프들 중심에서 유토를 외치라. 혹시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 그 세리게티?
네.
거기에 그 혹시 <laughs> 그걸 보내셨나요?
아, 맞아요.
저희가 영상 찍었는데 뭐라 했냐면 혹시 이거 거라는 여자? <laughs> 옆에 며느리가 이거 허라는 여자? <laughs> 내가 10이라는 여자? <laughs> 다 보낸 거 아니야? <laughs> 절찬리 판매 중.
절찬리 판매 중.
하지만 판매는 끝남.
종류.
사람의 온기라고 느껴지진 않아. 뭘 먹고 싶다고요?
아이스크림.
감사합니다. 지갑 업당 담당. <laughs>
뭐 드실래요? 우리가 먹었던 게 이거잖아. 진짜 처먹는 거잖아.
어, 추워.
먹고 싶은 거 없어요?
먹고 싶은 거야? 초콜릿. <laughs> 너무 애인 맛인가? <laughs> 우와.
난 솜빠. 솜빠가 뭐야? 바나나 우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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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하나씩 쓸까? 응. 뭐 지어주면 먹겠지. 지금 몇 명이지? 5명? 다 먹어? 아, 일단 지어주면 먹겠지. 감사합니다.
뚱바와 중푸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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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하나 사진 박을까?
그래, 호랑이.
아미타이거. 아미타이거. 아미타이거 너무. 아, 무섭다. 아, 뒤에 차 조심.
버터칩 인성.
인성.
이거 꼭 브이로그에 넣는다.
공용합니다.
네.
아, 이렇게 찍어야 돼요, 사진?
네.
자, 브이로그에 넣어주시면 안 돼요?
네, 이미 넣었어요.
또 현피우. 나 현피우. 모임 아니?
진짜 웃겨. 감사합니다. 쓰레기도 잘 가져갑니다. 샵 버터칩 인성.
공용합니다.
샵 알게. 샵 알게티콘. 너무 억울해. 귀엽다. 민균이 닮았다.
너무 많이 너무 정말 재밌는 하루였어요. 재밌는 덕분에 너무 많이 웃었어요.
아싸, 이거 꼭 나와야지. 샵 개그미장.
편집 잘 하셔서 빨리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모두 모두.
평균하세요.
평균하세요. 제발 평균하게 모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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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싹 빌게요.
제발.
싹싹 비는 역할. 나 운전 중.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평균 모임 초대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퓨즈들 많이 보고 싶습니다. 어디에 계십니까?